엄마가 한눈 파는 사이 아이가 말 울타리 안으로 들어갔고 놀란 말이 발굽을 치켜드는 순간 베일리는 번개처럼 뛰어들어 자신의 몸으로 아이 앞을 가로막았죠. 소란을 들은 이든이 죽을 힘을 다해 달려와 손녀를 품에 안고 나왔고 분노가 폭발한 그는 곧바로 며느리에게 달려가 방금 일어난 아찔한 순간을 따졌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베일리가 아이를 지켰다는 걸 코웃음치며 믿지 않았고 심지어 이런 잡종이 뭘 했겠냐며 깔아뭉갰는데 이든이 빡쳐서 그녀를 호되게 꾸짖자 며느리는 오히려 베일리에 대한 증오가 하늘을 찔렀죠. 그날 밤 이든은 베일리의 배에 이상한 혹이 만져지자 곧바로 병원으로 달려갔는데 안타깝게도 베일리의 상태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악화돼 있었고 집으로 돌아온 베일리는 하루가 다르게 쇠약해져만 갔고 이든은 이제 영원한 이별의 순간이 다가왔다는 걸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든은 눈물을 글썽이며 베일리에게 마지막 부탁을 속삭였는데 다음 생에 태어나면 꼭 CJ를 찾아가서 할아버지 대신 평생 그 아이를 지켜달라고 했고 그렇게 베일리가 숨을 거둔 지 몇 년이 지난 후 어디선가 작은 강아지 한 마리가 홀연히 나타났죠. 그렇게 베일리는 이번 생에선 다른 강아지의 모습으로 태어났는데 CJ를 본 순간 전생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며 본능적으로 그녀를 알아챘고 미친 듯이 달려가 품에 안겼습니다. CJ는 자신에게 달려드는 이 강아지가 너무 사랑스러워 베일리를 집으로 데려갔지만 개만 보면 치를 떠는 엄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몰래 숨겨 키울 수밖에 없었죠. 베일리와 함께하면서 CJ는 매일이 축제였고 밤에 천둥번개가 치면 둘이서 이불 속에 파묻혀 서로를 꼭 껴안곤 했는데 어느 날 엄마에게 베일리를 들켜버렸고 CJ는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용기를 내어 엄마와 맞섰습니다. 그렇게 엄마가 양보했고 베일리는 CJ가 아름다운 여성으로 성장할 때까지 함께했죠. CJ가 베일리를 직장의 봉사 프로그램에 데려가 암탐지 훈련을 받게 했고 어느 날 할아버지를 찾아갔는데 베일리는 이든을 보자마자 미친 듯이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고 이든은 그 익숙한 행동에 소름이 돋으며 넋을 잃었습니다. 할아버지 집에서 나와 집으로 가는 길에 CJ는 사고를 당했고 차에 타고 있던 베일리마저 세상을 떠나게 되었죠. 시간이 흘러 베일리는 자신의 역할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알고 다시 환생했고 이번엔 편의점 주인의 곁에서 살며 간식을 먹는 평범한 하루를 보내던 중 우연히 다시 CJ를 마주하게 됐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발을 내밀어 악수를 청하며 그녀가 자신을 알아봐주길 바랬지만 CJ는 끝내 그를 알아보지 못했고 힘없이 따라가던 그는 결국 주인에게 안겨 돌아서야 했죠. 그렇게 다시는 CJ를 보지 못했지만 베일리는 행복한 삶 속에서도 자신의 임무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걸 조용히 받아들였습니다. 몇 년이 흘러 베일리는 또다시 환생했고 이번엔 작고 귀여운 몸으로 태어났는데 CJ의 팔찌에서 울리는 그 익숙한 소리를 듣는 순간 본능적으로 우리를 뛰쳐나가 엘리베이터까지 미친 듯이 쫓아가 CJ의 품속으로 날아들었고 드디어 다시 그녀의 곁을 지킬 수 있었죠. 어느 날 베일리가 CJ 친구 잭에게 이상한 행동을 보이자 CJ는 망설임 없이 친구에게 병원 검사를 권했고 그 덕분에 초기 암이 발견됐고 다행히 조기에 치료를 받아 잭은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CJ와 베일리는 할아버지 집으로 향했고 베일리는 이단에게 달려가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며 언젠가처럼 자신을 알아봐주길 간절히 바랐죠. 이단은 베일리를 단번에 알아봤지만 CJ는 이 작은 강아지가 베일리일 리 없다고 믿지 않았고 그때 이단이 베일리와 둘만 알던 동작을 해내는 순간 CJ는 베일리가 줄곧 자신 곁을 지켜왔다는 사실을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CJ와 잭은 가정을 이루고 새로운 생명을 맞이했으며 이단은 인생의 끝자락에 서 있었고 그 모든 걸 지켜본 베일리는 자신의 임무가 끝났음을 느낀 채 조용히 눈을 감았죠. 진짜 사랑은 말로 약속하는 게 아니라 다시 태어나서라도 지켜주는 거다라는 말이 생각나네요.